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많은 사람들이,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신을 찾습니다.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지 간에 막연한 대상으로 막연한 절대자를 우리는 늘 찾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찾는 것이 그 절대자인 신 혹은 하나님, 어쨌든 어떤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를 잘 한번 살펴보면요, 전쟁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보면 그 전쟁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사람들과 사람 사이의 욕심 때문에 전쟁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들이 전쟁을 할 때 반드시 자기들이 모시는 신을 앞세워서 전쟁을 합니다. 그래서 세계사를 자세히 살펴보면 나라와 나라가 싸우는 것 같지만 그 뒤에는 엄청난 신들이 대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뭐 어떤 학자는 영적으로 신들의 싸움이라 이런 말들을 하긴 합니다. 자, 우리는 다 그런 걸 제쳐놓고요, 우리 구약 성경을 한번 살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할 때에 10가지 재앙을 만납니다. 그 10가지 재앙에 나오는 10가지 재앙은 단순한 재앙이 아니고 애굽이 당시에 지금 현재 미국처럼 초강대국이에요. 초강대국을 지배하고 있던 열신을 굴복을 시키고 여호와란 이름으로 그 열신을 굴복을 시킨 다음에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은 단순한 출애굽이 아니고 애굽이라는 강대국에 있던 10가지의 신들을 굴복을 시키고 여호와만이 참 신이다라는 것을 슬쩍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호와가 이제 애굽에 있던 유대인들을 이제 끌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출애굽했다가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통과한 다음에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거민들을 또한 단멸합니다. 그때도 여러분 어떤 신들을 많이 박살을 내요. 그 땅에 있던 여러 신들을, 우상들을 다 박살을 냅니다. 그러면서 점점 보여지는 것들이 뭐냐면 이 하나님, 누가 과연 참 하나님이냐, 누가 과연 참 신이냐는 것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 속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전쟁을 할 때마다 여호와라는 이름을 갖고서 전쟁을 하니 이겨왔었는데 나중에 여러분 어떻게 돼요? 앗수르와 또 바벨론으로부터 그들이 이제 식민지 지배를 받으면서 자기들의 신앙이 흔들립니다. 아, 여호와가 다가 아닌가? 라는, 그러면서 여호와에 대한 의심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게 되죠.
그런 역사의 과정들을 구약을 바라볼 때 또 한편 그렇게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예수께서 2000년 전에 오셨을 때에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굉장한 충격을 심어주었습니다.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잠시 말씀했다시피 중풍병자 앞에서 예수께서 죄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보여주셨어요. 이것은 정말 큰 충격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지금도 2000년 21년을 달리고 있는 지금도 유대인들에게는 죄사하는 권세는 아무에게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말씀은 충격이었어요. 능히 하나님 한 분 이외에 누가 죄를 사하겠느냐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럼 너가 하나님이냐는 질문을 자연스레 할 수밖에 없는 과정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가 하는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지만 반대편에 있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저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냐? 아니면은 저 사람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던 그동안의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깨뜨리고 있다는 절박함이 지금 이들에게 묻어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 보면 20절은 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21절에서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상이란 단어가 여기 나올 필요가 없어요. 20절로 딱 끝내면 아름다운 글이에요. 대부분의 서신서들이 마지막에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면서 송영하는 장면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21절은 요한이 거의 요한복음을 쓰고 마지막 서신서를 쓴 것 중에 거의 마지막이라 할 수 있는 그 장면인데, 이때 그가 말하기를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면서 우상을 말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신앙이 무슨 신앙이었습니까? 수천 년간 우상을 배겨가면서 그들이 살아왔습니다. 십계명 1, 2, 3 전부 우상에 대한 거예요. 우상을 박살내버리는 그것이 십계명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동안에 우상을 박살내면서 살아왔었고, 이제 예수가 지금 이 땅에 와서 예수가 자기들한테 충격을 주고 있어요. 무엇인가 하면 예수가 당신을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형상 혹은 하나님 아버지의 본체의 형상, 이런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이 눈에 보이도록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말을 하고, 심지어 어제 들었던 말씀처럼 죄 사는 권세가 있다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충격 중에 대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모세에게만 나타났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지금 엄청난 갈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다. 참람한 자다. 악한 자다. 마귀다. 아니면 정말 반대로 어찌 보면 하나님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두 가지의 도전을 동시에 주고 있는 그 장면인 겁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 전체다는 그것으로 크게 구별돼요. 한편에서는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는 신앙이었다면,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정말 보낸 자가 여호와가 아니라 예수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의구심을 던지는 그런 와중에 있는 장면들인 겁니다. 그때에 요한이 그의 요한복음을 다 쓴 다음에 요한 1서를 쓰면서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요한 1서가 시작하는 1장 1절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한번 펼쳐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익숙한 말씀일 겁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은 사실은 볼 수가 없습니다. 만질 수가 없습니다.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전혀 우리 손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상은 어때요? 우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상, 불상도 좋고 또 조상신도 좋고 다 좋습니다. 그런 우상은 어때요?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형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십계명 1, 2, 3은 다 형상을 말합니다. 그 우상이 어때요? 들을 수가 있고 눈으로 볼 수가 있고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들을 우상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지금 무엇을 말하느냐? 너희 속에 그동안에 바라고 왔던 참신을 찾아왔는데 그 신이 과연 누구냐를 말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을 때에도 막연한 절대자로 우리가 찾는 것은 하나님이라 말하면, 야, 너 하나님 봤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막연한 우리가 신을 찾긴 하지만 그 신을 만지고 싶어하고 신으로부터 어떤 말을 듣고 싶어하고 신을 보고 싶어하고 신이 하는 모든 행동을 주목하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들의 인지 기본 상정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지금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을 만질 수가 없고 들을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가 예수께서 오시기 이전에는 그의 하나님의 형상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본 자가 아무도 없었는데 마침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만질 수 있는 대상으로, 들을 수 있는 대상으로, 주목할 수 있는 대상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 어떤 신앙인 줄 아십니까? 예수를 정말로 내 마음속에 깊이 모신 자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완벽하게 모셨기 때문에 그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오고 예수께서 하셨던 말씀이 내가 2000년 전에 하셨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께서 어떤 행적으로 움직이셨고 어떤 활동을 하시는가를 주목하면서 보게 되고, 또 예수의 마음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뭔가를 또 알게 되고, 그러면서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 예수께서 오신 말씀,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행동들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한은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너희들 마음속에 혹시 우상이 있다면 그 우상을 멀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상이 어디 있어요? 유대인들이 수천 년간 우상을 배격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신명기 13장에 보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했는 줄 아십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거민이 있으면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중에 거하는 모든 것과 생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혹시나 빼앗은 얻은 물건이 있으면 다 모아서 불살라 버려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 성읍조차 완전히 땅 무더기가 되게 해버릴 것이다. 다시는 건축됨이 없을 것이다 말할 정도로 우상을 배격하고 우상을 싫어합니다. 그랬는데 지금 요한은 요한 1서를 통하여서 사람들한테 우상을 멀리하라고 말합니다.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우리는 우상을 말하면 절에 가면은 불상을 말할 수 있고 내가 옛날에 믿지 않았다면 조상신을 섬기면서 제사를 드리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요한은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믿었던 자들, 특별히 어떤 자인 줄 아십니까?
지금 이 유대인의 배경 아래에서 요한이 말하는 우상은 누군가 하면 참신이 아닌 자를 말합니다. 곧 누구를 말하면 여호와의 천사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갈등을 일으켰고 예수를 죽일까 죽이는 정도까지 나아왔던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계속하여서 구약에 믿어왔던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야기를 하고 율법을 폐지하는 것만큼의 이야기를 계속하니까 유대인들이 지금 마음에 반감을 일으켰던 것이거든요. 내가 돌을 들어서 너를 치려하는 것은 너의 선한 일 때문이 아니다. 너를 돌로 들어서 치려고 하는 것은 너가 참담하기 때문이다. 너가 자칭 사람이면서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너가 말하느냐 하면서 사람들이 돌을 들려서 예수를 치려 했습니다. 그만큼 예수와 예수를 의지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이 지금 부닥쳐 있는 장면들인 거예요. 여러분, 이 싸움은 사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오심으로 인하여서 당연히 종료되었어야 되는데 왜 무엇이 종료되어야 되느냐? 여호와라는 신앙. 여호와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유대민족에게 준 하나님, 유대민족에게 가르친 그 조상, 그들 민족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모든 인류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하여서 여호와가 피를 흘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죄를 사해주지 않았어요. 죄를 사해주고 피를 흘려주신 분은 오직 예수 한 분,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보내신 아들로 보내신 예수 한 분뿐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는 과거부터 구약 때부터 계속 출애굽하고 또 가나안 땅 들어가고 또 여러 앗수르와 바벨론 신에서 여러 신들을 만나고 전쟁을 일으켜 왔던 것처럼 지금도요, 우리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12장에는 붉은 용이 뱀 혹은 마귀가 여자가 낳은 남자, 곧 예수와 그의 증인들, 우리를 말하는 거죠. 예수의 증인들을 삼키려고 죽이려고 바닷모래에 섰더라. 자기가 힘을 다하지 못하니까 별, 곧 천사들 3분의 1을 끌어다가 다시 땅에 던져가지고 우리가 전쟁을 일으킨다 하지 않습니까? 이 싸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거짓된 신, 우리에게 참된 신이 아닌 것이라면 반드시 이것을 꺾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지금 누구를 말하느냐? 너희에게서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을 멀리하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그동안에 믿어왔던 자, 계속해서 예수를 받아들이기에 방해가 되는 그 자가 있는데 그것이 누구냐면 여호와라는 거예요. 여호와는 유대민족의 그 조상들에게, 이스라엘에게 국한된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그는 엄연하게 말하기를 천사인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예수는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요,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보내신 독생자 아들이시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고 이 땅에 나타난 바 되었고, 그것뿐입니까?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고 우리 귀로 들을 수가 있고 우리가 주목하여 자세히 살펴보니까 그가 무리를 그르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도 고쳐내시고 여러 말씀을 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구나 하는 것을 넉넉히 보여주신 정말 실제 하나님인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1장 1절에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은 바요, 우리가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사람들은 이렇게 눈으로 보고 주목하고 손으로 만진 바를 우상으로 삼는데 그런 것들은 다 헛것이다. 예수야말로 눈에 보이지 않는 생명의 말씀이셨다가 이 땅에 우리 눈으로 보고 우리 귀로 들을 수가 있고 우리 손으로 만질 수가 있고 주목하여 자세히 살펴보니까 정말로 그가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니 너희는 예수를 더 가까이 하고 반대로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본문의 마지막 20절 후반부를 한번 읽어볼게요. 아니, 20절 전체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여러분, 예수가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한이 정말 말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내용인 거예요. 요한 1서를 쓰면서 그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했지만 그가 정말로 말하고 싶었던 것은 너희들이 의지의 대상자, 너희들이 정말 믿어야 될 대상자, 결코 우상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것이 아니라 천사인 그의 이름을 부를 것이 아니라 그는 우상에 불과한 것이니 너는 참 하나님이신 영생이신 예수를 의지하고 예수를 붙잡아라, 이 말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을 누가 지금 또 하고 있어요? 시몬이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영적 싸움을 계속 해야 돼요. 그러므로 이 싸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여호와가 완전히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는 참신이 아니에요. 샘플이요, 모형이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참 실상이 나타났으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나타나신 겁니다. 여러분의 심령 속에, 여러분의 일상 속에, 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영원히 영원히 오직 예수의 이름만을 모시고 예수의 이름만이 참 하나님이 되신 귀한 역사가 나타나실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예수 한번 하며 받은 말씀을 하고 또 신호를 주면 합심하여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여! 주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를 의지하고 영생을 주신 예수를 붙잡는 우리 성락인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신들이 전쟁을 하며 참 하나님을 찾아와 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참 하나님을 찾지 못하였다가 마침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천지를 격동케 할 만큼 지각의 변동을 일으킬 만큼 충격을 주고 있는 일들을 펼쳐주셨사온데 마침내는 아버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당신만이 하나님의 참 하나님이심을, 당신만이 참 영생이심을 보여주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락인들 정말 저들의 입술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예수께 달려나와 참 영생이시요 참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누가 죄를 사하여 주었습니까? 누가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려 주었습니까?
여호와가 언제 우리를 향하여 아버지 아들이라 삼았으며 여호와가 언제 우리를 향하여 아버지라 불러드렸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께서만 교리하셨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락인들 끝까지 일생 동안에 저들의 후손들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 이름을 불러나는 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성락인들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